강릉국제영화제가 지난주부터 다양한 행사들로 풍성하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릉을 중심으로 강원도 내 영화 생태계를 확대하고 영화에 강릉을 입히는 데도 관심을 쏟고 있는데요. 이번 영화제 기간 강릉을 배경으로 강릉 시민이 주인공이 되고 또 감독이 된 다양한 영화들이 관객과 만납니다. 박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평균 나이 76세, 음악을 통해 강릉과 강원도를 알리는 국내 최고령 악단 강릉 그린실버 악단의 20여 년의 활동사가 영화로 만들어졌습니다. 강릉을 주무대로 활동하는 이마리오 감독의 다큐멘터리 영화 Color of Brass로 영화제 기간 2회 상영되는데 30일에는 강릉 대도호부 관아에서 주인공 강릉 그린실버 악단의 공연과 영화 상영, 대담이 함께 마련됩니다. 개봉 20주년을 맞아 촬영지 강릉을 다시 찾은 영화 봄날은 간다의 특별 상영회는 그 어느 영화보다 더 관객과 시민들의 뜨거운 관심과 호응을 받았습니다.
강릉 영화제 마침 오픈 전이라서 그날 딱 오픈 시간 맞춰서 예매했더라고요. 근데 오픈하고 나서 추가 인원 하려고 그랬는데 바로 매진돼가지고 저희 둘만 왔어요.
지역의 영화 생태계를 지원하는 강릉국제영화제의 단편 제작 지원작의 하나인 그러니까 전원을 잘 껐어야지. 코로나19 상황 속에서 강릉에서 전체 촬영하고 완성했는데 대학생들의 비대면 온라인 강의 중 일어난 사고를 통해 내재된 관음증의 민낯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직접 경험하지 않은 사실이나 사건에 대해서 얼마나 쉽게 또 무책임하게 죄의식 없이 얘기하는가였거든요.
강릉국제영화제에서 처음 선보이는 기프 신작전에 포함된 영화 강원도는 강원 도립극단의 대표작 메밀꽃 필 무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품입니다.
강원 도립극단 배우들이 이제 출연을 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 배우들하고 같이 캐릭터 구축부터 시작을 해서 그 이야기를 어떻게 전개를 할 것인지 뭐 이런 논의를 하면서.
이 밖에 강릉 출신 20대 여자 감독들이 연애 고민을 담아낸 다큐멘터리 영화 애송이들의 브래지어도 고향 관객들과 만날 예정입니다. 강릉국제영화제는 지역의 영화 생태계를 발굴하고 지원하면서 국제 행사로서 또 새로운 영화 축제로서 자리 잡고 지역민들과 가까이 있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